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연식 변경된 기아 이브이식스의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브이식스의 등급 구성을 먼저 보면요. 이브이식스는 이번에 연식 변경을 하면서 라이트 등급을 새로 추가를 했고요. 스탠다드는 라이트 에어 어스 등급, 롱 레인지는 라이트 에어 어스 지티라인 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적용했을 때 스탠다드 이륜이 사천팔백칠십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오천사백구십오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고요. 롱 레인지 이륜은 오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오천구백구십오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연식 변경 전 모델과의 가격 차이는 에어 등급은 사백십만 원, 어스 등급은 삼백사십만 원이 인상된 모습입니다. 금액만 올린 건 아니고요. 당연히 옵션도 추가를 해줬는데 어쨌든 최종 금액이 삼백사십만 원이 늘어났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짜증나는 연식 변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트 등급이 새로 신설이 됐는데 시작 가격을 낮추기 위해 라이트 등급을 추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 이브이식스의 낮은 등급을 구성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라이트 등급이 생겼기 때문에 대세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높은 등급을 선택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선택의 폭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선택 옵션이 기본 포함으로 바뀐 격이니까. 근데 판매량으로 봤을 때에는 이브이식스는 낮은 등급보다 높은 등급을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시작 가격이 큰 차이가 없지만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작 가격이 큰 차이가 나는 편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해석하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어쨌든 금액에는 굉장히 민감해가지고 옵션을 추가해 줬더라도 이 정도의 인상폭은 그렇게 좋은 소리를 듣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성능 부분을 간단하게 보면요. 이륜 모델하고 사륜 모델이 있는데 이륜과 사륜은 완전 다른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륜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추가하게 되면 사륜으로 변경이 되고요. 사륜으로 변경되면서 마력과 토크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이륜은 십구 인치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가 있고요. 롱 레인지는 같은 기준으로 사백칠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가 있습니다. 백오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모습이네요. 전기차는 아무래도 주행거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판매량으로 봤을 때에는 스탠다드보다는 롱 레인지가 판매량이 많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출고 기간은 구월 기준으로 약 십사 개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구매 방법으로 했을 때 십사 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솔직히 자동차 보조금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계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후년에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내년에 정해지는 보조금은 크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외장 컬러를 보면 총 아홉 가지 컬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일반 모델은 여덟 가지, 지티라인 모델은 다섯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트블루 색상은 지티라인 전용 색상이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모델은 선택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스노우 화이트 펄하고 매트 그레이 색상은 별도의 추가 도장 비용이 발생하게 되니까 두 색상을 선택하실 분들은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장 컬러를 볼 텐데 이번에 내장 컬러가 추가가 됐습니다. 딥 그린 인테리어가 새로 출시를 했어요. 여기에서 브라운 인테리어하고 딥 그린 인테리어를 선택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스 등급 이상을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모델들은 스티어링 휠도 투톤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는 지티 라인 전용 색상이에요. 타이어 휠은 기본 십구 인치 타이어를 끼워줍니다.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타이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는 이십 인치로 타이어 휠을 키우는 것도 가능하네요. 이십 인치 휠은 지티 라인은 기본 적용이고요. 지티 라인은 별도의 지티 라인 전용 휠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포테인먼트를 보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랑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panoramic 디스플레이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panoramic 디스플레이 디자인은 전 등급이 기본으로 적용되는 옵션입니다. 확실히 ev six는 기본 모델도 옵션이 좋은 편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럼 안에 있는 옵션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이번에 신규로 설정된 라이트 등급은 과거에 에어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이 바뀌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안에 옵션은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들어가 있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보다 더 높은 등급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전거랑 교차로 대향차까지 인식이 가능하죠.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도 들어가 있고요. Stop and Go를 포함한 smart cruise control도 기본으로 적용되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외장에는 십구 인치 타이어 휠이 들어가고요. 헤드램프나 rear turn signal lamp도 엘이디로 적용이 됩니다. 인테리어는 블랙과 그레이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클러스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기본 적용 사항입니다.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 들어가고요. 운전석 파워 시트, 일 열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같은 기본적인 운전석 편의 옵션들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후방 모니터, 열선 스티어링 휠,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도 지원을 해주네요. 그리고 C타입 유에스비랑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옵션 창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솔직히 여기에 별도의 옵션을 추가하지 않아도 충분히 편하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아쉬운 점을 뽑아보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surround view 모니터 정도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솔직히 그 두 옵션은 완전 고급 옵션이기 때문에 없어도 그만이긴 하거든요. 저는 별로 옵션을 신경을 안 써서 저 같으면 라이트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등급인 에어로 넘어가 보면요. 연식 변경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첨단 운전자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이 열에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 외에도 일반적인 편의 옵션까지 추가를 해줬고요. 여기서 옵션의 특징을 뽑아보자면 실내 브이투엘 콘센트가 여기서부터 적용이 됩니다. 전기차기 때문에 실내 브이투엘 콘센트를 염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걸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에어 이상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인 어스 등급으로 가보면 브이투엘 커넥터가 실외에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얘긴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단계는 지금 현대에서 나오는 가장 높은 수준의 반자율주행 기능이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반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정체되는 도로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이 옵션은 꼭 필요한 옵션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있으면 좋지만 필수 옵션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헤드램프가 프로젝션 타입으로 변경이 되고요. Dynamic welcome light 같은 화려한 라이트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나 지오닉 쓰리디 패턴 원단 감싸기 같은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옵션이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이 부분은 실제 차를 보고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장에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딥 그린 인테리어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 시트 추가가 되고요. 동승석 시트 옵션들도 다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이네요. 이 열 열선 시트 추가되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도 기본으로 추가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냥 웬만한 기아에서 쓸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넣어줬다고 볼 수 있고요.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이나 운전석 이지 액세스 같은 고급 운전석 옵션까지 추가가 되네요. 그리고 선택 옵션을 볼 텐데 선택 옵션은 딱히 볼 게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뽑아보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선택 옵션을 통해서밖에 추가할 수 없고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라이트 등급에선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이트를 선택하실 분들은 선택할 수 없는 선택 옵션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선택하지 못하는 모습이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브이식스의 옵션을 살펴봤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에어 등급이 라이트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실내 브이투엘 콘센트 같은 경우엔 에어 등급에 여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낮은 등급을 선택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조금 애매해진 부분은 있습니다. 금액 차이는 크지 않지만요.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기분 좋은 연식 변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